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현대미포입니다. 한번 봅시다. 아따 막 그냥 이쪽 지지대 그냥 지켜주는 거죠. 지루해. 어 지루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아침인데 아직 거래량이 십만 주도 안 나오고 그냥 뭐 하는 거냐. 진짜 재미없다. 지루하다라고 느껴지는데 형님들, 사실 지루하다는 말은요, 다른 말로 해석하면은 평화롭다는 말이에요. 안 올라가서 조금 짜증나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안 떨어져서 <laughs> 다행이다 정도로 생각해. 왜씨 우리 이런 거 많이 겪었잖아. 그리고 연초에 연초에 진짜 내가 이때 영상을 제일 많이 찍었었는데, 이때 내가 형님들이 진짜 하, 죽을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이때 영상을 진짜 많이 찍었거든요. 이렇게 떨어지던 때 이렇게 지루하게 이렇게 막 무섭게 가지는 않잖아요. 오히려 지금 이 위쪽 라인에서 요렇게 지지대를 지키고 논다는 것 자체가 힘을 모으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니까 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좋게 보셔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지나치게 막 이거 안 올라간다고 민감해 하면서 와 이거 어떡하노 하지 말고요. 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쫄지 마세요. 나, 나도 솔직히 현대미포 막 남들처럼 저는 사실 짜라잔 밑에서 사서 수익을 보고 있지요 이런 이야기 안 할게요. 어, 나는 그냥 위쪽에서 샀어요. 십일만, 십구만 구천 원에 샀어요. 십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에 사서 지금 조금 물려있어. 한 영, 한 일 퍼센트 정도 물려있어. 근데 여기에서도 사도 충분히 이 자리에서 지탱을 하면요, 고점에 고점을 뚫을 거거든요. 나는 한 사십만 원까지 보고 있으니까 거의 한 백 퍼센트 정도 견적이 잡히니까 들어간 거니까 형님들도 막 이걸로 안 올라간다고 막 지나치게 그거 하지 마시고요. 어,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가 씨부리는 대로 움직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쫄지 말고요. 어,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예요. 그냥 꽉 잡고 갔어. 아시겠죠? 아, 나 진짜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형님들이 더 잘 알 거야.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는 거. 정 멘탈 흔들린다 싶으면요, 형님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보시고 반도체 아저씨 영상 다른 거 올리는 거 한번 봐봐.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어 이 새끼는 나는 남들이랑 달라. 나는 사실 옛날부터 사서 수익 중입니다 이런 종목보다요. 아, 따마 형님들 나도 <laughs> 물려 있습니다 형님들 이런 종목이 훨씬 많아요. 물려 있어도 근데 괜찮다라고 이야기해요. 왜? 물려 있어도 어차피 결국은 뒤집고 뒤집어 엎어버리면은 그건 더 위쪽 라인 나오고 나는 뒤집어 먹는 종목이 대부분이니까. 그래서 나는 물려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난 내 거 올라갈 거 아니까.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도 막 너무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그러지 말고요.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대로 흘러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들고 가시면 돼요. 어 쫄지 마시고요. 멘탈만 좀 꽉 잡아 가세요. 아시겠죠? 아 진짜로 나 이런 거 안 틀려. 어 진짜. 오늘 뭐 물론 올라가는 것도 많아. 뭐 계속해서 내가 바이오 강세 바이오 강세 이야기했는데 삼천당 제약 역시나 뚫어줬고, 뭐 여기에다가 뭐 지금 뭐 다른 바이오주들도 강세고, 뭐 거기에다가 뭐 원전주 이제 와 원전주 회복되니까 아 나 숨 좀 쉴 것 같아 진짜. 와 원전주 회복되니까 진짜 숨 좀 쉴 것 같아요. 뭐 나도 똑같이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뭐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로봇주 움직이고. 근데 오늘 솔직히 시장이 좋은 건 아니야. 이게 보시면은 뭐 지금 올라가는 종목 뭐 코스닥 좋다 일 퍼센트 올라간다 그래도 반반이에요, 반반. 어 그냥 시총 높은 게 올라가서 그래. 코스피 올라가는데 삼성전자가 겁나, 삼성전자 미쳤어요. 지금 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니까. 야, 삼성전자가 올라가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솔직히 시장이 좋다라고는 이야기를 못하고, 예, 비트코인이 좀 빠지고 여기에다가 지금 뭐 선물이라고 하죠. 에스앤피 빅스가 그래도 조금 안정화가 되었네. 어, 그래가지고 지금 나스닥 선물은 좀 빠지고 있고, 예, 시장이 조금 애매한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런 시장일수록 내가 이야기하잖아. 멘탈 지켜야 된다고. 어. 저는요, 제가 매매하는 것들을 형님들한테 공유를 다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좀 요즘에 좀 살 거 좀 숨 좀 쉬어진다는 게 그거였나? 어, 원전주였죠. 뭐 요런 식으로 어, 형님들한테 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형님들한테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것들을 공유해드리는데, 뭐 보시면은 원전주 뭐 두산에너빌리티 뭐 우진엔텍 이런 것들이, 예, 우진엔텍, 우리기술 요렇게 샀는데 솔직히 우리기술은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나머지 두 개는 아직까지 밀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형님들한테 뭐 가끔씩 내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부끄럽기도 해. 왜냐하면은 물려있는 것들을 보여드리니까. 근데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나는 괜찮거든요. 왜냐하면은 나는 어찌됐든 지키다 보니까 고수익이 나온단 말이야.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오늘도 좀 빠지고 있지만은 두산퓨얼셀 아직까지 백이십 퍼센트 넉넉하게 수익 나오고 있죠. 뭐 휴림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십 퍼센트 넘었죠. 휴림로봇도 지금 오십사 퍼센트가 넘었죠. 여기에다가 내가 삼성전자 이수페타시스, 이 삼성전자로 지금 오십 퍼센트를 넘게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이러니까 내가 괜찮다는 소리 나오지. 거, 그래, 거기에다가 아까 내가 말씀드렸던 뭐 삼천당 제약 지금 팔십 퍼센트 수익률에 에이비엘바이오 뭐 펩트론 해가지고 뭐 육십삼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뭐 온코닉 테라퓨틱스 뭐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죠. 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오니까 나는 괜찮다고 하는 거야. 이런 것들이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수익이 안 나왔던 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 뭐 우진엔텍처럼 형님들 나도 물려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영상을 찍고, 실제로 그런 애들이 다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내가 형님들한테 멘탈 잡아라 멘탈 잡아라라고 하는 거지. 어, 그러다 보면 결국은 올라가니까. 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솔직히 사월달에 이거 전부 다 고수익 난 것들은 사월달에 많이 샀어요. 보시면은 뭐 펩트론, 뭐 삼성전자 이런 것들 있잖아. 전부 다 사월달에 샀잖아. 어, 여기에다가 두산퓨얼셀 이거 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되면 수소 올라간다고 샀고 샀는 거 백삼십 퍼센트 나왔죠. 삼천당제약 오늘 오늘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거 이것도 씨 사월달부터 들고 들어간 거야. 뭐 여기에다가 뭐 대북주에다가 이수페타시스 이런 거 유월달에도 사고, 뭐 우진엔텍도 사고, 뭐 사, 샀던 것들이야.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는데 형님들도 이걸 사고 보시면은 고수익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솔직히 지금 영상 찍는 종목도 멘탈이 조금 우그라진 상태에서 물려있는 상태에서 내 영상을 보더라도 어 반도체 아저씨 이 새끼 이야기한 게 거의 다 올라가네? 다 올라가네? 하면서 멘탈이 잡히고, 실제로 기계적으로 형님들이 따라 하셔서 수익이 나다 보면은 나 손실 중인 게 그렇게 크게 안, 안 와닿는단 말이야. 왜냐하면 수익 보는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형님들한테 공유해드리는 거야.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그냥 내가 아침부터 보시면은 나 아침 네 시 다섯 시에 영상 찍잖아. 그러면서도 그런 것들을 형님들한테 공유해드리는 거야. 예를 들어서 멘탈 잡아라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어 조선주 한번 볼까? 에이치제이중공업. 얘가 진짜 전형적인 개미털기를 겁나 많이 하는 애야. 뭐 내가 이 아랫자리에서부터 샀다는 이야기 못해요. 아니니까. 아, 그런 거짓말은 못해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그냥 요거 보내주고 나도 이거 문자 받고 사요. 그러면은 여, 여기 여기 어, 이 자리잖아. 아래 꼬리 쫙 먹으면서 개미를 쫙 털고 쫙 올라온 날, 이날부터 나는 이제 들어간 거야. 그래가지고 쭉쭉 올라가고 하루 빠졌잖아. 이게 팔 퍼센트 봉이거든요. 마이너스 팔 퍼센트. 개미 털기야. 개미 털기라고 이야기하고 영상도 찍었어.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갔어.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받치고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또 쪽 빠졌어. 그렇죠. 아, 금요일 날은 진짜 막 미친 듯이 빠지면서 사람들 멘탈을 팍 하고 때리더니 다시 받치고 올라가는 거 봐봐. 그리고 오늘 또 봐봐. 오늘 또 어어 하면서 이거 받치잖아. 이것도 결국은 여기 지지대 그냥 지켜준 거잖아. 땅 하고 치고 올라간 거잖아. 그러니까 지지 저항선만 보면서 가면은 결국은 밟아 올라가고 밟아 올라가는 것들이 보이는 거야. 이런 개미털기 안 속으려면은 멘탈이 좋아야 되는 건, 멘탈의 기본은 아 반도체 아저씨 영상 보면 좀 잡히더라도 내 투에 내 계좌에 수익이 좀 나와야 돼. 그래가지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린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고요. 멘탈을 좀 잡아라는 거지. 어 나는요 늘 이야기하지만요 결국은 주식에서 어, 수익을 내려면요 멘탈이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뭐 여기다 현대힘스도 한번 보여줄까?
현대, 아, 현대로템이구나 이거는. 현대로템도 보시면요, 오늘 조금 빠져서 그렇지 최고점을 최근에 찍었잖아요. 내가 어, 이거 언제부터 샀냐? 오월 달에 샀거든요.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사서 사자말자 조금 조금 그냥 살짝 빠졌다가 팍 하고 올라갔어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찍었어요. 이때 안 팔았어. 왜냐하면은 더 갈 거라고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냅뒀어. 냅두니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이렇게 빠지는데 어, 누군가는 여기에서 방산은 끝났다. 이제 뭐 전쟁도 다 끝났는데 방산 끝났지 하면서 막 방산은 가능성 없다 그랬는데 내가 그랬어. 형님들, 아, 이거 좋은 주식이에요. 멘탈 지키다 보면은 올라갈 거라고 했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거, 어, 오월 달부터 들어갔던 것들 이거 현대로템 결국은 고점에 고점 치면서 전고점 찍어버렸잖아. 넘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전고점 라인에서 이제 이십삼만 원 라인에서 한번 저항 받겠지. 그러고 나서 받치고 나서 또 올라가겠지. 요러한 고점의 고점을 보려면 결국은 좋은 멘탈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 멘탈의 근본은 어, 수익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거 형님들한테 공유해 드릴 테니까 멘탈 잡아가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얼마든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형님들은 대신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들도 한번 봐봐. 이거 말고, 아, 이 새끼 어 물렸다가 어 진짜 나도 물렸습니다 형님들 하면서 영상 어느 유튜브 새끼가 그렇게 찍어요. 근데 그렇게 찍고 나서 종목이 다 올라가니까 나는 그렇게 찍는 거야. 괜찮다고. 난 내 말이 맞으니까. 형님들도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혀가지고 이걸로 나 진짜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아서 유기견 센터 봉사활동도 가고 좀 도와주고 있거든요. 아, 안락사도 많고 막 애들 수술비도 한 번씩 도와주고 그러고 있는데 형님들의 구독 좋아요로 어, 나 유튜브 수익으로 거의 대부분 도와줘요. 내 돈이야. 어차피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이거 다 쓰고 조금 남은 돈 내 용돈 정도 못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반도체 아저씨 이거 개인 매매하는 거 형님들 한 숟갈 떠가지고 형님들 멘탈만 잡힐 수 있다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어 나는 솔직히 자랑보다 나도 이제 물렸던 종목들 풀리면서 한숨 쉴 것 같다라는 이야기부터 시작을 하는 게 어, 똑같은 사람이야. 대신에 형님들보다 멘탈이 좋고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는 딱 물고 있으면 안 놓거든요. 그러니까 고수익이 나오는 거고, 형님들도 확실한 종목들 들고 가봅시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어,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하네. 어, 이거 한번 봅시다. 어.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한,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